사랑에 답하여 정일근. 수선화 해를 따라 도는 꽃인걸 마당에 노란 수선화 피어서 알았다. 가녀린 꽃대에 큰 꽃 달고서 수선화 동쪽에서 서쪽으로 해를 따라간다. 달마는 마음 따라 동쪽으로 왔다지만 땅속에 마음 묻은 수선화의 해바라기는 갈 수 없는 사랑의 지독한 형벌이다고. 나는 오래전부터 수선화 꽃 뒤에 놓여있는 낡은 나무 의자에 앉아 생각했다. 나도 그런 아픈 사랑한 적이 있었다 하고 해를 기다리는 말없는 꽃이나 사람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같은 앉음새 같은 가부좌라고 생각했다. 노란 수선화 지면서 알았다. 꽃은 마르면서까지 해를 따라가고 말라 바스라지면서까지 저 수선화 뜨거운 해바라기는 멈추지 않았다. 수선화 꽃 뒤에 놓아둔 의자는 사실 누군가 기다리겠다고 놓아두었지만 의자에 앉아 사람을 기다렸던 시간보다 사랑으로 서성거렸던 시간 더 많았으니 나는 꽃처럼 사랑하지 못했다. 나는 꽃처럼 사랑에 답하지 못했다. 안녕하십니까. 시인 정일근입니다. 어, 지난 일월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이교수의 애송시입니다. 이철리 채널에 목소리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달에는 사랑에 답하여란 시를 읽어드렸습니다. 사랑에 답하여는 노란 수선화의 꽃말입니다. 꽃말이 왜 이럴까 생각했는데 어느 날 이 노란 수선화가 지면서 또 꽃잎이 말라 바스라지면서 해를 따라 해바라기를 멈추지 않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사랑에 대한 자세가 꽃이 사람보다 위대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봄입니다. 겨우내 움츠렸던 몸을 쭉 펴고 사랑의 계절 봄을 향해 우리도 꽃처럼 사랑에 답하는 자세로, 꽃의 자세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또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